열왕기상 십칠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으로 하나님만 의지하는 훈련 제목으로 오늘 하나님 말씀을 받겠습니다. 여러분, 지난 이 년 넘는 시간 동안에 우리가 이 코로나로 인해서 모든 그런 어떤 집단 모임, 이 모임이 제한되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우리 예배도 교회도 사람들이 많이 모인다고 제한을 해서 뭐 예배당 좌석에 인원에 이제 모여서 예배를 드려도 좌석수의 한 삼십 퍼센트만 예배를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뭐 그런 식으로 제한을 하고, 그래서 비대면 예배를 드린 적도 있었습니다. 이제는 이제 코로나가 일상화되고 또 많이 약해져서 그런 제한들이 다 풀리죠. 풀렸습니다. 그리고 뉴스를 보니까 얼마 전에 이제 모임, 모임 제한이 풀리면서 예비군 훈련, 그동안에 모임이 안 되니까 예비군 훈련도 안 했는데 예비군 훈련이 다시 시작되었다, 그런 뉴스를 보았습니다. 지난 이 년간 코로나십구 바이러스 감염병이 번져서 많은 사람이 한꺼번에 모이는 것을 극도로 제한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일마다 예배당에 모여 하나님께 예배해야 되는데 이것조차도 제한하기까지 했죠. 사람들이 교회에 많이 모인다라는 이유에서입니다. 자, 이런 것은 군대도 예외가 아니었는데 그 덕에 지난 이 년간 군대에 입대한 군인은 제대로 훈련을 하지 않았습니다. 아, 입영 통지서를 받고 훈련소에 가면 사 주간 기차, 기초 군사 훈련을 받고 자대에 배치됩니다. 훈련소에서 이제 기본기를 배워야 자대에 가서 잘 적응할 수 있고 또 십팔 개월 군 생활을 잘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 감염병을 이유로 훈련소에서 훈련을 안 한 거예요. 군, 군인으로 입대를 했지만 군복을 입고 군인의 모습을 하고 있는데 군인의 기본기를 갖추지 못한 거죠. 그럼 자대에 가서 훈련을 하는가? 자대에 배치된 이후에도 여전히 코로나십구를 이유로 또 이런저런 이유로 훈련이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어 이제 코로나가 시작될 때 군대에 입대한 병사들 같은 경우에 아무 훈련도 안 하고 그냥 전역을 해버린 거죠. 군인은 어떻게 싸워야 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전역을 해서 예비군 훈련을 갔는데 예비군 훈련 가서도 이제 할 수 있는 게 없는 거죠. 배운 게 없으니까. 여러분, 우리나라는 현역 장병 외에 많은 예비군이 있는데 이 전력이 상당히 큽니다. 현역 군인은 이제 한 오십만 명 정도 되고 예비군 병력은 거의 한 이백만 명 정도 되는데, 그래서 우리나라가 위급한 상황이 닥쳤을 때 예비군 전력이 굉장히 큰 힘을 발휘해야 된다는 겁니다. 근데 아무 훈련도 안 했으니까 예비군이 어떻게 할 수 있는 것이 없어요. 훈련받지 않으면 위급한 상황이 생겨도 예비군을 전력으로 사용할 수가 없게 된다는 겁니다.
훈련이 없으면 편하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오히려 위험할 수 있습니다. 왜냐하면 위급한 상황이 발생했을 때 훈련받지 않은 병사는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기 때문에 그렇죠. 내가 지금 어떻게 해야 되지? 어떻게 반응해야 되지? 모르는 거죠. 반대로 힘든 훈련을 받은 병사는 위급한 상황이 되어도 당황하지 않습니다. 자기도 모르게 훈련받은 대로 몸이 움직이는 거예요. 머리로 생각하기 전에 몸이 반응하는 거지. 그것이 훈련의 효과입니다. 예전에, 예전에 어떤 재밌는 영상을 하나 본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중에서도 보신 분 있을 텐데 어떤 어린이집에 이제 발표의 영상이었습니다. 어린이집들, 유치원들이 이제 가을, 늦가을이 되면은 한 학기를 마무리, 일 년을 마무리하면서 아이들 발표를 하지 않습니까? 막 여러 가지 준비를 해서 발표를 하는데 그 영상에 보니까 어, 어, 여러 아이가 이제 공연하는데 그 중에 한 아이가, 한 아이가 있었어요. 이 아이가 공연하기 전부터 막 울고 있는 거죠. 그 무대에 올라갔는데 막 울고 있어요. 복장은 다 입었는데 울고 있는 거죠. 아마 공연하기 싫었던 것 같습니다. 막 울고 있는데 음악이 시작되니까, 어, 음악이 시작되니까 하기 싫어서 울면서도 몸은 막 움직이는 거예요. 몸은 공연을 하고 있는 거죠. 몸은 춤을 추고 있는 거죠. 그걸 보면서 머리로는 하기 싫은데 몸이 기억한다라고 누가 말한 것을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아이가 얼마나 연습을 많이 했으면, 선생님이 얼마나 아이를 많이 연습을 시켰으면 하기 싫은데 이 무대에 올라가가지고 하기 싫어서 막 울고 있는데도 음악이 나오니까 몸이 반응해가지고 막 춤추고 있더라는 거죠. 이게 훈련의 효과죠. 코로나 때문에 이 년간 제대로 훈련하지 않은 그런 군대를 보며 많은 사람이 걱정하는 것이 그런 것입니다. 훈련이 없어서 이 년 동안 참 편했을지는 모르지만 위급한 상황이 발생할 때 정말 필요한 군인이 되지 못할 것을 걱정하는 거죠. 어, 지금 우크라이나와 러시아가 전쟁 중입니다. 뭐 이게 전쟁 중에서 제가 그 뉴스를 보면서 또 말씀을 전하는 중에 몇 번 언급을 했습니다만 이천십사 년에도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침공했었죠. 그때는 대놓고 침공을 안 하고 몰래 침공을 했지만, 했지만 이천십사 년에는 제대로 싸워보지도 못하고 우크라이나는 크림반도라고 하는 큰 땅을, 굉장히 넓은 땅을 아주 손도 써보지 못하고 그냥 빼앗겨버린 거예요. 뺏긴 거 난 다음에도 너희들 왜 뺏어갔어? 돌려달라, 이런 요구도 못했죠.
왜냐하면 그때는 우크라이나가 제대로 싸워볼 능력도 없었고 그런 어떤 힘도 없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뺏겼는데 그렇게 뺏겼던 우크라이나가 지금은 러시아하고 대등하게 싸우고 있습니다. 많은 나라가 그런 우크라이나를 보면서 놀랐는데 우크라이나는 이천십사 년에 크림반도라고 하는 그 큰 땅을 러시아에 빼앗긴 후에 야, 이렇게 해서는 안 되겠구나, 우리 군대를 훈련시켜야 되겠다라고 아마 작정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미국과 유럽의 군대와 훈련하면서 그동안 준비를 했더라는 거죠. 그리고 그런 훈련의 결과가 지금 나타났습니다. 잘 훈련된 우크라이나 군대는 숫자와 또 물량으로 밀어붙이는 러시아와 맞서서 지금도 잘 싸우고 있고 어, 잃어버렸던 땅도 조금씩 조금씩 되찾아가고 있죠. 잘 훈련된 군사와 군대는 강한 적이 쳐들어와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적이 아무리 강해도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잘 훈련되었기 때문에 누구와 맞서 싸워도 이길 자신이 있다는 거죠. 너희들이 아무리 그렇게 많은 숫자와 또 무기를 가지고 우리를 쳐들어와도 우리가 이길 수 있다. 우리는 그동안 훈련되어 있다라는 자신감이 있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신앙은 늘 훈련과 연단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예배를 드리고 또 어떤 경건의 훈련을 하는 것, 이, 이것이 필요하다는 거죠. 그런 과정을 통해서 우리의 믿음은 조금씩 조금씩 성숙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들은 주의 군사로 부름받은 것입니다. 우리가 군복을 입지 않고 또 손에 보이는 무기를 들지 않았지만 우리는 주의 군사로 부름받은 거죠. 그래서 이 약한 세상 가운데 영적 싸움에서 반드시 승리하라고 부름받은 주의 군사입니다. 여러분, 군사는 평소에 잘 훈련해서 적과 싸워서 반드시 승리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군대의 존재 이유죠. 자, 우리가 주의 군사로 부름받았으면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또 어떻게 준비해야 되겠습니까? 어떻게 훈련해야 되겠습니까? 우리가 해야 될 훈련과 연단은 먼저는 우리의 약함과 무능함을 고백하고 오직 우리의 구원자이시는 예수님만 바라보는 훈련인 것입니다. 내 힘으로 뭔가를 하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구원자이시는 예수님만 전적으로 바라보고 주님만 전적으로 의지하는 것입니다. 그걸 좀 더 간단하게 말하면 주님이 나의 전부이십니다. 이걸 고백하는 훈련이라는 거죠. 이걸 고백하는 훈련. 어떤 상황에서도 어떤 강한 대적이 공격해도 두려워하지 않고 전능하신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훈련으로 연단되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악한 원수마귀가 아무리 우리를 참 두렵고 떨리게 위협하더라도 주님만 의지함으로 다니엘과 그 세 친구들과 같이 풀무불에, 뜨거운 풀무불에 던져지든 또 사나운 사자굴에 던져지든 그걸 두려워하지 아니하고 주님만 바라보고 주님만 믿는 그 훈련이 우리가 되어져야 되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언제 어디에서나 주님만 바라보는 그런 믿음으로 연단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은 나의 전부이십니다. 예수님은 나의 전부입니다. 우리 입술로 고백을 합니다만 여러분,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십시오. 우리가 정말 그렇게 살아가고 있습니까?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 인생 가운데 어떤 고난이 있고 역경이 있고 문제가 생겼을 때 우리가 정말 주님만 바라보면서 주님 앞에 엎드려 기도함으로 문제를 해결합니까? 아니면 다른 어떤 방법을 찾고 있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은 나의 전부입니다 입술로 고백하지만 사실 하나님보다 옆에 있는 사람을 더 의지할 때도 많고 재물을 의지할 때가 더 많이 있다라는 거예요. 야, 이 어떤 문제를 해결되는데 돈이 없어서 어떡하나 걱정하고 어디서 돈을 구해야 되나 이렇게 걱정하던 모습이 우리 속에 많이 있죠. 그래서 우리의 삶에 어떤 재물이 떨어지고 도와주던 사람이 떠나가면 어쩔 줄 몰라서 안절부절 못하는 모습이 우리의 연약한 모습인 것입니다. 사실 우리에게 필요한 그 돈과 도와줄 사람도 하나님께서 주시는 것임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하나님만을 온전히 의지하지 못하고 겨우 그 돈과 사람을 의지하다가 그것이 없어졌을 때 몹시 당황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그런 연약한 모습을 버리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면서 믿음으로 우리의 삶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으로 연단되고 훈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가 나옵니다. 엘리야가 처음으로 하나님께 부름받고 어떠한 사역을 했고 어떻게 준비를 하는가 하는 것이 기록되어 있죠. 하나님은 엘리야를 불러서 악한 아합 왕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엘리야는 정말 위대한 선지자 아닙니까? 하나님의 큰 일을 행하였고 어, 엘리야의 유명한 사건 있지 않, 있죠. 이 갈멜산에서 바알과 아세라의 선지자 팔백오십 명과 대결해서 승리한 그런 능력의 선지자입니다. 근데 이렇게 크고 능력 있는 엘리야 선지자는 처음부터 크고 능력 있는 사람은 아니었습니다. 그래도 부단한 연단과 훈련을 통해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내는 선지자가 된 거예요. 오늘 말씀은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훈련하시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줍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훈련하신 것은 가장 먼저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훈련인 거죠. 하나님만 바라보는 훈련.
일 절을 보니까 하나님은 엘리야에게 아합에게 가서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겠습니다. 아합은 엘리야는 이렇게 선포하죠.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아니하리라 라고 선포하게 했습니다. 여러분, 지난 월요일에 오랜만에 비가 내렸습니다. 오랜만에 음, 제법 많은 양의 비가 왔습니다. 온종일 비가 내렸고 오후에는 또 그칠 것 같던 비가 잠시나마 폭우처럼 내리게 됐습니다. 우리나라에 원래 오랜 가뭄으로 산불도 많이 났고 또 저수지가 말라서 많은 사람이 걱정했습니다. 특히 농사 짓는 분들이 걱정을 많이 했죠. 왜냐하면 비가 내리지 않으면, 그래서 물이 없으면 농사를 지을 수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하나님은 엘리야의 입술로 아합과 이스라엘의 심판을 선포하겠는데 무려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게 한 겁니다. 우리나라도 몇 달 동안, 겨우 몇 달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아도 이렇게 걱정했는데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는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는 그래도 물이 좀 제법 풍족한 나라인데 이스라엘은 그 중동에 있는 나라 아닙니까? 거기 물이 굉장히 귀한 나라 아닙니까? 우물을 파야지 겨우 물을 얻을 수 있는 그런 나라인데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다 말라 죽어버릴 거예요. 식물만 말라 죽는 것이 아니라 사람도 다 말라 죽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아합과 이스라엘의 죄 때문에 이런 심판을 선포한 겁니다. 하나님의 이 말씀대로 정말 그 이스라엘 땅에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았습니다. 지금 우리나라도 이렇게 가물어 가지고 월요일 비가 왔지만 가물다고 참 어떻게 하나 농사를 지었는데 물이 없다고 걱정하는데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오지 않을 때 어떻게 되겠습니까? 왕이라고 한들 먹을 것이 없어요. 마실 것이 없는 거죠. 그 땅의 사람들은 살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이나 이삭도 기근으로 인해서 가나안을 버리고 애굽으로 내려갔었습니다. 룻기에서 룻의 가정도 기근으로 인해서 베들레헴을 떠나 모압으로 갔었습니다. 먹고 살려고 그렇게 갔었지만 그것은 그들에게 복된 삶이 아니었죠. 거기 떠나가서 기근으로 인해서 애굽으로 내려가고 기근으로 인해서 모압으로 갔을 때 그들이 거기 가서 잘 살았냐면 아브라함, 아브라함도 그렇고 이삭도 그렇고 오히려 거기서 어려운 일을 당하지 않습니까? 나오미는 그 땅에 내려갔다가 기근 때문에 베들레헴을 버리고 모압으로 갔다가 남편도 죽고 두 아들도 죽어버린 거죠.
여러분, 우리 삶에 어떤 고난이 있을 때 우리는 더욱 주를 의지하는 믿음이 되어야 될 것입니다. 그것을 위해서는 훈련되어야 되는 거예요. 평소에 훈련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갑자기 어떤 내가 감당하지 못할 그런 어려움이 닥쳤을 때 믿음이 흔들리지 않으려면, 또 믿음이 흔들리지, 흔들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이 문제를 믿음으로 이겨내려면 평소에 훈련되어야 되는 거예요. 평소에 말씀과 기도로 무장되어야 되는 것입니다. 경건생활을 통해서 훈련되어야 되는 거죠. 이스라엘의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게 하시면서 하나님은 엘리야가 이제 위대한 선지자로 쓰임받기 위해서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는 훈련을 하게 하신 것입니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는다라는 말은 그건 엘리야도 마찬가지죠. 엘리야도 물을 구할 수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이 삼 년 육 개월 동안 엘리야를 훈련시키죠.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심으로 또 하나님만 의지해서 사역을 감당하는 훈련을 시킵니다. 이런 훈련을 통해서 마침내 하나님의 위대한 선지자로 엘리야는 쓰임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엘리야를 그릿 시내가로 가게 하죠. 삼 절부터 사 절 말씀 보니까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내가에 숨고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아합이 들어, 들여와서 섬기는 이 바알과 아세라는 풍요를 주관하는 고대 근동의 우상입니다. 이들은 비를 주관하고 날씨를 주관해서 농사를 잘 짓게 하는 그런 신으로 여겼습니다. 아합이 이런 우상을 섬길 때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없으면 비도 이슬도 있지 않게 하겠다라는 것은 아합이 지금 잘못된 것을 섬기고 있다라는 것을 지적하신 것이고, 엘리야에게는 이런 상황 가운데서 너는 오직 주님만 바라봐라. 너는 오직 하나님만 바라봐라. 내가 너를 먹이고 내가 너를 입히겠다. 아합과 온 이스라엘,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바알과, 바알과 아세라를 섬기는 아합과 온 이스라엘은 삼 년 육 개월 동안 이 기근으로 고통받겠지만 하나님만 바라보는 너는 내가 먹이고 내가 입히고 내가 마시게 하겠다라는 거죠. 이것을 통해서 하나님은 엘리야가 하나님만 믿고 의지하는 훈련을 하게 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실제로 아합에게 선전포고하고 생명의 위협을 받는 엘리야를 그릿 시내가로 숨기시고 그곳에서 그 시냇물을 마시게 하시고 또 까마귀를 보내서 직접 그에게 떡을 보내고 먹이신 것입니다.
이것은 만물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보신 것이며 생명의 주관자가 하나님이심을 깨닫고 아합을 두려워하지 않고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도록 담대하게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는 위대한 선지자로 서라고 사역하라고 훈련을 시킨 것입니다. 여러분, 엘리야가 처음부터 강하지 않았습니다. 그건 우리도 마찬가지죠. 우리도 강하지 않습니다. 세상과 맞서 싸워 이길 만큼 우리는 강하지 않은 거예요. 세상은 강력한 힘을 발휘하는 돈과 명예와 권력으로 우리를 억누르려고 합니다. 돈줄을 죄어서 마치 우리 목을 죄는 것 같이 만드는 거죠. 이런 공격 앞에 많은 사람이 실패하고 넘어집니다. 마치 아합, 아합이 이 바알과 아세라를 앞세우고 이스라엘과 엘리야의 목줄을 어, 죄는 것과 같은 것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하나님께서는 돈이 우리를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또 세상 권세가 우리를 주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주관하고 계심을 선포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렇게 선포하며 주만 의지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는 그릿 시냇가로 숨기시고 그곳에서 먹이시며 또 세상이 우리의 목을 죄어도 까마귀를 보내어서 먹이심으로 하나님 우리의 생명의 주관자이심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은혜의 체험을 통해서 우리가 계속해서 주님만 의지하도록, 주님만 바라보도록 훈련을 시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믿으며 하나님의 능력을 선포하고 훈련받고 연단될 때 우리의 믿음은 더욱 성숙하고 엘리야와 같이 이 시대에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일을 선포하는 사람으로 온전하게 세워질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겠다라고 말씀하게 하시고 그릿 시냇가로 가면 내가 너를 거기서 먹이고 마시게 하겠다라고 말씀하실 때, 아니 비가 오지 않으면 그 시냇물도 다 마르지 않겠나, 나도 굶주려 죽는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면서 가지 않았더라면 엘리야의 믿음은 성장하지 못할 것이고 엘리야는 위대한 선지자로 쓰임받을 수 없었을 것입니다. 순종함을 통해서 이 순종의 첫 발을 내디딤으로 은혜의 체험을 하고 연단되고 강력한 선지자로 세워지는 거죠. 오늘 저와 여러분들에게도 그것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연단되려면 순종의 첫 발을 떼어야 되는 것입니다. 순종의 첫 발. 은혜의 자리로 나가는 순종의 첫 발을 떼야 되는 거예요. 아니 그래도 힘들었는데 이 힘든 세상에 좀 재물이 많이 있어야 되고 힘 있는 사람이 옆에 좀 많이 있어야 되는 것 아닌가? 그렇게만 생각하지 마세요. 그거 없어도 우리는 살아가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돌보시기 때문입니다. 할렐루야.
여러분, 우리는 주님의 군대로 부름받았습니다. 그렇다면 적과 맞서 싸우고 반드시 승리하기 위해서 훈련돼야 됩니다. 이런 강한 군대는 항상 훈련하는 거예요. 좀 쉬어도 될 것 같지만 쉬지 않고 항상 훈련하는 거예요. 이번 훈련이 끝나면 잠깐 잠깐 정비하는 시간을 갖다가 다시 또 다른 훈련을 하는 거죠. 그런 훈련이 고되기도 하지만 그런 훈련을 통해서 위급한 상황이 생겼을 때 반드시 승리하는 강한 군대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받아야 될 훈련은 어떤 무기를 다루는 것 아닙니다. 어떤 상황에도 머뭇거리지 않고 주저없이 오직 전능하신 하나님만 믿고 바라보며 하나님 말씀대로 순종하는 훈련인 거예요. 그 훈련, 경건의 훈련을 통해서 그런 믿음의 사람으로 성숙하는 저와 여러분 되길 원합니다. 이것을 위해서 말씀 읽기와 묵상, 그리고 삶에 적용하기를 매일 훈련하시고, 또 우리가 하루를 잠들기 전에 하루를 마칠 때 훈련한 대로 살았는가? 내가 말씀대로 살았는가? 자기를 살피십시오. 그러면서 부족한 부분이 있었다면 내일은 좀 더 훈련해서 믿음의 강한 훈사가 점점 되어야 할 것입니다. 이 말씀 묵상하면서 세상을 의지하지 않고 오직 주만 바라보고 주만 의지하는 강한 믿음의 군사가 되어서 주님의 뜻을 이뤄가는 우리 모든 월배중부교회 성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사랑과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일 후 삼 일간 은혜 가운데 돌보시고 오늘 이 시간 또 주 앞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묵상합니다. 열왕기서의 말씀 묵상하면서 그 시대에 그 악했던 악한 그 북쪽 이스라엘 왕들을 또 묵상하고, 또 그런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을 선포했던 그런 사역자들, 또 오늘 엘리야를 묵상하면서 우리 엘리야와 같은 세상이 아무리 악하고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위협하다 할지라도 엘리야와 같이 오직 주님만 바라보며 주님만 믿고 의지하며 주님의 능력을 덧입고 순종하며 섬기는 온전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그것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훈련시키듯이 우리를 훈련시키실 때, 이 경건의 훈련을 시키실 때 우리가 순종의 발걸음을 내딛고 훈련을 잘 받아서 하나님의 군사로서, 주의 군사로서 모든 어려움 가운데, 모든 약한 세력 가운데 반드시 승리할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